혹시 지금 바빠?
무슨 일인데?
다름이 아니라 지금 하나 유치원에서 전화 왔는데 하나가 지금 많이 아픈가 봐. 혹시 지금 데리러 갈 수 있어? 지방 출장 갔다가 바로 올라가고 있는데 좀 늦을 것 같아서.
아, 진짜 갑자기 이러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너 내가 노는 줄 알아?
나도 갑자기 이런 상황이 생길 줄 몰랐지. 하나 병원에만 데려갔다가 와주라.
안 돼, 나 지금 바빠.
뭐 하는데?
아, 내가 그것까지 설명해야 돼. 알아서 해. 하나는 당신이 키우기로 한 거잖아.
아, 그래도 하나 당신 딸이기도 하잖아. 하나가 남도 아니고 딸이 아프다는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근데 난 지금 안 되겠는데 어쩌라고. 급하면 어머니 부르던지 아니면 니네 누나 부르던지. 네가 키우기로 했으면 네가 좀 알아서 해. 괜히 신경 쓰게 만들지 말고.
아, 그래, 됐다. 내가 너한테 무슨 부탁을 하냐.
기대가 없었으면 말을 하지 말아야지. 쓸데없이 전화해서 난리야. 왜? 괜히 나한테 죄책감 심어주려고 그러는 거야? 나쁜 엄마 만들라고?
됐다, 그만 말해.
내가 먼저 말했어? 뭘 그만해? 먼저 부탁한 건 당신이면서 왜 나한테 짜증이야?
내가 잠깐 잊고 있었다. 너랑 왜 이혼했는지. 그냥 못 들은 걸로 할게. 내가 알아서 한다고.
할 이야기 다 해놓고는 무슨 못 들은 걸로 하래? 아, 애 좀 잘 봐. 당신이 키우기로 했으면 잘이나 키우지. 이럴 거면서 왜 키운다고 한 거야?
아, 그럼 너는 네가 죽어도 키우기 싫다고 도망갔잖아. 그러고도 네가 엄마야?
어, 그래도 엄마거든? 나한테 계속 이러는 거 보면 그렇게 아프지도 않은가 보네. 나 촬영해야 되니까 그만 연락해. 앞으로 이런 일로 전화하지 말고.
진짜 너무한다, 너. 며칠 뒤.
오늘 애 상태 어때?
뭘 어때? 너 보겠다고 기다리고 있어. 얼른 와.
하나 컨디션 안 좋으면 별로 안 보고 싶은데. 하나 걔는 기분 안 좋으면 컨트롤하기 힘들단 말이야.
넌 어떻게 네 딸한테 걔가 뭐냐, 걔가.
시비 좀 걸지 마. 무슨 말만 하면 시비야? 하나 기분 안 좋으면 다루기 힘들어서 그런 거잖아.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거지. 맨날 기분 좋으면 그게 사람이냐? 그리고 넌 부모잖아. 그러면 내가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곁에 있어줘야지. 애가 기분 안 좋다고 피하면 그게 부모야?
난 너랑 다르다고 몇 번이나 말해. 애 컨디션 안 좋으면 별로 안 보고 싶다고.
또 이런 문제로 너랑 다투는 것도 지친다. 아, 그냥 와서 확인해. 그리고 하나가 너 어제부터 기다렸어. 그러니까 일단 와. 엄마 보고 싶다고 하니까.
아, 진짜 귀찮게. 나도 쉬고 싶은데 그냥 알아서 하면 안 돼? 적당히 둘러대면 되잖아.
우리가 이런 문제로 이혼하긴 했지만 그래도 넌 하나 엄마잖아. 이혼하고서 어쩌다 하나 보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 넌 진짜 딸에 대한 애정이 하나도 없는 거야?
아, 진짜 그런 식으로 몰고 가지 좀 말라고. 지금은 별로 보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거잖아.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돼?
결혼 때도 하나 못 보겠다고 내팽개치더니 어떻게 이혼하고도 이러냐? 누가 하나 계속 보라는 거야? 잠깐 와서 하나한테 얼굴이라도 비치라는 거잖아. 하나가 엄마 보고 싶어 하는데 너는 아무런 감정이 안 들디?
또 나만 나쁜 엄마 만드네.
나도 너랑 싸우기 싫은데 하나가 엄마 보고 싶대잖아. 이번엔 좀 와서 하나 얼굴 좀 봐, 어?
아, 알았어. 준비하고 갈게.
몇 달 뒤.
오늘 하나 내가 데리러 갈게.
오늘? 오늘 만나는 날도 아닌데? 웬일이야? 당신이 먼저 하나 데려간다고 말하고.
네가 부모 노릇 하라며. 그래서 그 노릇 하겠다는데 불만이야? 왜 또 시비조야?
갑자기 변하니까 신기해서 그렇지.
아, 진짜 비꼬지 좀 마. 하라고 해서 하는 건데 왜 뭐라고 하는데? 그냥 나한테 시비 걸고 싶은 거 아니야? 무슨 말만 하면 시비야.
시비 거는 게 아니라 진짜 신기해서 그래. 기분 나빠하지 말고 그럼 부탁할게. 하나가 좋아하겠네.
진짜 누가 보면 내가 엄청 나쁜 엄마인 줄 알겠다. 이제 내가 알아서 잘 챙길게. 하나 자주 들여다보고.
하나한테 관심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신경 써주려고 그러니까 좋네. 앞으로는 하나 자주 보러 와. 당신 왔다가 가면 하나 그렇게 좋아해. 엄마랑 놀아서 기분 좋다고.
아, 알았어. 일절만 해. 귀 아파 죽겠네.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아, 그래 미안해. 당신이 이러는 거 처음이라 내가 말이 많았어. 근데 하나 아직 감기 기운 조금 있으니까 웬만하면 나가지 말고 실내에서 놀고 혹시 나갈 일 있으면 옷 든든하게 입히고.
아, 진짜 나도 그 정도는 해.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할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하나나 잘 봐줘. 그날 저녁. 야, 하나 지금 병원에 왔어. 퇴근하면 병원으로 바로 와. 어? 하나가 왜? 무슨 일인데? 너 하나 아픈 거 알고 있었어? 어, 감기 기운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그거 지연이 걔는 알아? 내가 말해줬지. 하나 감기 기운 있다고. 그럼 지연이 걔는 하나 아픈 거 알면서 애를 그 추운 바다에 데려간 거야? 바다? 너 지연이 걔가 에스엔에스에 하나 영상 올리는 거 알고 있었어? 그게 무슨 소리야? 넌 왜 아는 게 하나도 없냐? 아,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서. 무슨 일인데 누나, 어? 지연이 걔가 에스엔에스에 하나 영상을 올렸는데 그게 반응이 좀 있었나 봐. 그래서 하나 데리고 여기저기 다니는 영상을 엄청 찍었더라고. 그러다가 바다까지 간 모양인데 갔다가 오는 길에 하나가 열이 좀 많이 올랐나 봐. 지연이 걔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나한테 연락 왔어. 뭐? 걘 지금 뭐 하는데? 영상 편집해야 한다고 먼저 집에 갔어. 그래서 내가 지금 하나랑 있는 거고. 아, 진짜 이혼 전이랑 똑같아. 어, 알았어. 나도 지금 바로 갈게. 알았어. 하나가 아빠 많이 찾아. 얼른 와. 잠시 뒤. 너 뭐하냐?
아, 갑자기 뭐야? 이젠 그냥 시비 터는 거야? 일한다. 왜?
아, 너 장난해? 어쩐지 이상하다 했다. 야, 됐고. 일단 하나 얼굴 나온 영상들 다 내려.
뭐? 무슨 뜬금포야?
하나 영상 다 내리라고.
왜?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나한테 허락 받았어? 왜 네 마음대로 하나 영상 올리는 건데?
내 딸 영상 내가 올리는 건데 내가 왜 허락받아야 되는데?
아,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내려. 너 하나 영상 그냥 올린 거 아니잖아.
꼭 지만 잘났어. 내가 하는 건 다 잘못된 거지. 하나 어린 시절 모습 남기는 거 왜? 그게 뭐가 잘못이야? 하나 어릴 때 모습 간직하려고 하는 건데 왜 네가 내리라는 건데?
이 와중에 거짓말 잘도 한다. 네가 언제부터 하나한테 그렇게 애정이 있었다고.
아, 진짜 짜증나. 너만 부모야? 어? 엄마가 딸 영상 남긴다는데 왜 네가 못하게 하냐고.
너 그냥 하나 영상 남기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하나랑 같이 나오는 영상들 조회수 높으니까 찍는 거 아니야. 내가 그리고 분명히 얘기했지. 하나 감기 기운이 있다고. 근데 그런 애를 바다까지 데려가? 네가 아무리 하나한테 애정이 없다고 해도 어떻게 아픈 애한테 그럴 수가 있냐, 어? 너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내가 데리고 가고 싶어서 데려간 줄 알아? 하나가 먼저 바다 보고 싶다고 그랬어. 그래서 데리고 간 거야.
그럼 네가 안 된다고 했어야지. 애가 하자는 건 다 해? 네가 언제부터 그랬는데?
네가 먼저 애 감기 걸리게 해놓고 괜히 애 아픈 거 내 핑계 대지 말아줄래? 지가 애 아프게 해놓고는.
내가 그래서 조심해달라고 한 거잖아. 감기 기운 있으니까 옷 든든히 입히라고.
내가 그냥 갔을 것 같아? 바다 갈 때 옷 다 입혔어.
널 믿은 내가 멍청했다. 믿고 맡긴 내가 바보였다고.
뭐래?
너 하나 만날 때마다 영상 뽑으려고 진짜 별짓을 다 했더라?
뭐야, 내 거 봤어?
그래, 내가 일찍 봐야 했는데 알았더라면 네가 하나한테 그런 짓 못하겠을 텐데. 하, 참 후회스럽다.
그런지? 웃기지도 않네. 야, 하나가 좋아했어. 그러면 된 거 아니야? 하나도 좋다고 한 건데 왜 네가 참견이야?
하나는 너랑 있는 게 좋은 거지. 그러니까 힘들어도 네가 하자는 대로 한 거잖아. 근데 그런 애 마음을 이용해야겠냐?
하나가 좋아하니까 왜 질투나? 하나가 너만 좋아할 줄 알았어? 하긴 너는 나를 나쁜 엄마 만들고 싶어 하니까 지금 이러는 거 이해는 된다.
넌 그래서 그깟 영상 편집 때문에 하나가 아파서 병원에 있는데 집에 간 거야? 그것도 누나한테 연락해서 하나 넘기고? 넌 진짜 이게 하나를 생각하는 거냐?
나도 일이라는 게 있잖아. 너만 일 있는 줄 알아? 너도 일 때문에 못 올 때 많잖아. 저번에도 너 일 때문에 안 된다고 나한테 연락했었잖아. 그리고 내가 하나 유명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그게 뭐가 잘못됐어? 다른 집 애기들은 다들 찍어달라 난리래.
그 사람들은 카메라 밖에서도 애들을 잘 챙기니까 그런 거겠지. 근데 넌 아니잖아. 맨날 하나 귀찮게 생각하다가 조회수 좀 나오니까 하나 이용하려는 거 아니야.
말을 왜 그렇게 해? 내가 하나를 뭘 이용하는데. 나 하나 없을 때도 조회수 잘 나왔거든?
그럼 잘 됐네. 하나 영상 다 내려. 너 혼자 하면 되잖아. 괜히 하나 걸고 넘어지지 말고.
나와 하나의 추억을 네가 뭔데 지우라 말아 하는 건데.
이제 와서 추억? 됐고 좋은 말 할 때 지워라. 너 자꾸 이런 식으로 하나 이용하면 나도 어떻게 나갈지 모르니까.
하나가 네 거야? 아무리 네가 하나를 키우고 있다고 해도 나도 하나에 대한 권리가 있어. 하나의 절반은 내 몫이라고.
와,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냐?
알았어. 하나 더 크기 전까지만 내가 데리고 있을게. 그럼 되는 거지?
뭐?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딱 보니까 네가 섭섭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럼 내가 한동안 하나 보겠다고. 하나 아픈 거 돌보고 이런 거 귀찮아서 그러는 거잖아. 그니까 나도 하겠다고. 됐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냐? 이제 와서 하나 보겠다고 하는 것도 이거 다 영상 찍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내가 영상 찍지 말라고 하면 안 찍을 거야?
그건 하나가 선택하게 해야지. 엄마가 그래도 인플루언서인데 하나도 똑같은 피가 흐르고 있을 텐데.
넌 진짜 안 되겠다. 이제부터 하나 볼 생각하지 마. 그리고 하나 나오는 영상 내가 다 내려가게 할 거야.
야, 네가 뭔데?
신고하고 다 폭로할 거야. 지금까지 네가 어떻게 했는지.
너, 너 진짜 그러기만 해봐. 가만 안 둘 테니까.
카메라 앞에선 하나한테 그렇게 잘하는 척했던 거 내가 폭로하면 너 계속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영상 안 내리겠다는데 그럼 나도 이런 방법이라도 써야지.
아, 알았어. 지우면 되잖아. 어? 그러니까 제발, 너도 알잖아. 이 바닥 이미지 진짜 중요한 거.
이미지? 그래, 너한텐 하나는 그냥 이미지 만든 용도였던 거지. 그러고도 네가 사람이냐?
아, 야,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그렇게 해야지. 네가 나 돈 주는 것도 아닌데.
너한테 조금이나마 기대한 내가 바보다. 이제 그럴 일 없을 거니까 영상이나 다 지워.
하나 조금만 나오는 건 그것도 다 지워야 돼? 이제 반응 오기 시작했는데 그럼 나 딱 한 달만 시간 주면 안 될까? 나 지금 탄력받았단 말이야. 어? 한 달만 반응 보고 그때 내릴게.
내 말 들을 생각 전혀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럼 더 탄력 받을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지 뭐. 아예 채널 삭제하게 도와줄게.
하, 너 진짜 너무한다. 그래도 우리 한때 사랑했던 사이인데.
알지? 근데 넌 과거에 나까지 후회하게 만들었어. 나한테만 나쁜 사람하고 하나한테는 더 나쁜 사람 되지 마라. 네가 하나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나한테 조금이라도 티 내기만 해봐. 완전 매장시켜버릴 테니까.
알았어, 알았다고. 당신이 말한 대로 할 테니까 소문만 내지 마. 어?
너 하는 거 봐서 또 하나 건들면 나 진짜 가만히 안 있을 거니까 그런 줄 알아. 전 아내가 한동안 얌전히 지내나 싶었는데 하나와 보내는 시간을 몰래 몰래 영상으로 찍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전 바로 찾아가서 제 눈앞에서 영상을 삭제하라고 시키고 전 아내는 모든 영상을 지웠습니다. 그렇게 되니 하나를 보러 오는 일도 없어졌어요. 약속한 날에도 오지 않고 연락도 안 되는 날이 늘어갔죠. 전 아내는 그 이후로도 온갖 방법을 쓰며 조회수를 늘리려 했지만 그게 잘 안 됐나 어느 날인가 채널이 사라졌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술 먹고 집에 와서 행패를 부리더라고요. 제가 본인이 하는 일을 망하게 했다며 소리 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결국 경찰이 출동하고 일단락이 되었는데 하나가 충격을 많이 받아서 저런 엄마는 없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답니다. 저는 아이를 이용한 모든 증거와 경찰 출동을 증거로 제출하고 면접 교섭권 영구 박탈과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아냈고 추가로 밀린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접근 금지와 면접 교섭권 영구 박탈 때는 별말 안 따가 밀린 위자료 청구 소송 진행을 하니 그제야 잘못했다고 기회를 달라며 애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무시하고 그대로 소송 진행을 했습니다. 결국 전 아내는 원하던 인플루언서의 삶과 엄마로서의 권리와 자격마저 영원히 박탈당했습니다.